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사TV 책사입니다. 오늘은 그 제목에 있는 대로 90년대 쓰울의 풍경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사는 물론 쓰울 사람은 아닙니다. 부산 사람인데 서울의 추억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많고, 또 서울이 우리나라의 캐피탈, 수도잖아요. 수도로서 가장 큰 도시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그리고 외국인들 보면은 서울올림픽, 1988년 서울올림픽으로 한국을 알게 된 외국인들이 되게 많고 이렇게 하니까, 그에 대해서 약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추억의 콘텐츠 이런 것들도 책사가 제작을 하려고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요. 엄두를 쉽게 못 내고 솔직한 말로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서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요새 자료들이 너무 잘 나오니까 화면에 이제 보이시죠? 홍익문고 하고 추억의 장소들, 추억의 이제 버스들. 책사는 저 시절이 다 생각이 납니다. 책사가 비록 서울 사람은 아니고 부산 사람이지만은 뭐 서울에 한 번도 안 가보고 그랬던 건 아니거든요. 다른 지역도 뭐 가서 이제 뭐 그 방문도 해보고 다른 지역에서 뭐 잠시 이제 뭐 체류했던 그런 적도 있기 때문에 저때의 추억들이 책사의 머릿속에는 뭐 새록새록 남아있네요. 그래서 이제 이 컨텐츠를 통해서 꼭 서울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제 90년대 서울인데 90년대 서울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장소들도 여러분의 추억 속에서 한번 같이 소환을 해보고 보면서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계속 생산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동물원인가, 어릴 적 뭐 친구에게서 뭐 전화가 왔는데 내일이면은 뭐 멀리 떠나간다고 뭐 그래서 뭐 함께 뛰놀던 골목에서 만나자 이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90년대까지 그 노래가 물론 나온 건 제가 알기로 80년대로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응답하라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굉장히 크게 호응을 얻었고 굉장히 이제 시청률도 높았고 우리 추억을 소환해 주었던 응답하라 시리즈에서 그 노래가 나왔지 않습니까? 나왔는데 동물원이라는 그룹이었어요. 그룹이 부른 노래였는데, 우리나라 그룹이 부른 노래였는데, 그러한 가사들이 진짜 현실을 잘 반영했었거든요. 80년대, 90년대까지도. 왜 그러냐면은 저 때는 뭐 해봤자 핸드폰도 다들 없던 시절입니다. 휴대폰도 거의 없었고, 뭐 삐삐도 뭐 대학생들은 뭐 삐삐 가지고 다니고 90년대 후반에는 뭐 나왔지만은 뭐 삐삐 같은 정도밖에 없었고 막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어디로 누가 뭐 이사를 가버리고 이렇게 한다 이러면은 다시 만나기가 막 만날 수는 있겠죠. 만날 수는 있는데 다시 만나기가 또 쉬운 거는 아니고 뭐 그렇던 시절이에요. 특히 뭐 이거 지역이 바뀌어버리면 서울에서 뭐 다른 외곽 쪽으로 나가버린다, 경기도로 나가버린다거나 아니면 아예 멀리 부산까지 뭐 이사를 온다거나 이러면은 특히 진짜 더 어렵던 시절. 그래서 그때의 정서는 뭐 책사는 나이가 이제 많으니까 충분히 알고 있는데, 아마 지금 젊은 분들, 20대, 30대 분들은 이해를 못하시고 지금 인터넷 세대이기 때문에, 왜냐면 자라면서 태어나면서부터 인터넷을 겪었던 세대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뭐 그 메신저를 <laughs> 하면 되지, 페이스북 메신저 하면 되지, 인스타그램 하면 되지, 인스타그램 DM 보내면 되지, 뭐 이런 시대이시기 때문에, 물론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함께 추억을, 예, 되새겨보는, 예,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책사는 오늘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리 맥과이어. 제리 맥과이어 같은 경우 미국에서 1996년도 작이었고, 지금 보면은 1997년도쯤에 아마 한국에서 개봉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오래전인데, 제리 맥과이어 당시에 탐 크루즈는 지금도 되게 장수하면서 잘 나가는 배우죠. 배우들 중에는 반짝하고 없어지는 배우들이 있고 되게 장수를 하는 배우들이 있는데, 탐 크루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장수를 하는 그런 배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로 아직도 이제 옛날만큼의 파급력은 아니더라도 스타의 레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뭐 요즘 젊은 세대라고 해도 그렇게 이제 옛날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물론 얼굴이나 이런 걸 보면 나이가 드는 게 느껴지겠지만은 지금도 유명하기 때문에, 책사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인지도를 지금도 갖고 있는 스타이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 되게 오래된 사람입니다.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옛날에 이 사람 그 탐 크루즈 전성기 때는 지금의 인지도하고 뭐 탑건 이런 시절에 막 이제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예, 막 데뷔했던 그런 시절에는 지금의 미션 임파서블 때 인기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됐던 사람이, 헐리우드를 진짜 쥐락펴락했던 사람인데, 최전성기 때는 이때도 이제 그때만은 못했지만 좀 인기를 이어나가고 있을 시절인데, 제리 맥과이어 옛날 영화네요, 말 그대로. 예, 그 생각이 나네요. 아마 스포츠 에이전트입니다. 저기서 탐 크루즈 맡은 배역이 스포츠 에이전트, 스포츠 스타들을 뭐 팀하고 이제 계약시키는 걸 중간에서 이제 해주고, 뭐 그 수수료를 받고, 뭐 자기하고 계약한 선수들을 관리해주고, 계약 기간 이런 거나, 예, 조건 이런 거에 대해서 관리해주고 그런 직업이었어요. 예, 보면은 이 포스터가 굉장히 책사 같은 경우에는 친근합니다. 옛날에 뭐 저게 이제 지금 20대, 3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 뭐 싱크로율도 안 맞고, 지금의 영상 편집 기술이나 아니면 뭔가를 그리는 이제 기술 이런 게 미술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을 했으니까 그렇지만은, 저 때는 뭐 저런 포스터들이 진짜 뭐 희대의 인기 영화, 당대의 최고의 인기 영화에 뭐 같이 올라가던 이제, 예, 부속품처럼, 예, 그런 같이 따라다니는 실가반처럼 같이 따라다니는 그런 포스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좀 촌스럽다, 이제 젊은 20대, 30대 분들 촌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책사 나이 때부터는 굉장히 어릴 때부터 친근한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책사 부산 사람인데 옛날에 저 극장에서 뭐 스피드 이런 거 때 주라기 공원 뭐 이런 거 개봉했을 때 디귿자로 줄 서고 <laughs> 이런 시절을 모르실 거예요. 아마 부산 극장에서 막 디귿자로 줄 서고. <laughs> 근데 이제 책사는 그 시절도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책사는 지금 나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책사는 이제 여러분들 젊으신데 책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이가 많아서 오늘 내일 이제 뭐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입장이죠. 예. 보면은 다음 또 사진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인파가 되게 많죠. 왜 이때는 그 서울이나 부산, 서울이나 부산이나 그 골목 같은 데가 넓은 데가 있기도 있었겠지만 많지 않았던 시절이에요. 지금은 이제 도로도 많이 확장을 했고 광장 같은 것도 많이 확보를 했지만 이때는 그건 확보가 안 됐던 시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좁은 골목에서 북적거리는 이런 경우가 많았죠. 보시면 이때 뭐 상가들은 되게 이런 모습이었고, 이때 쓰울에 돌아다니던 차량들은 뭐 대략 이런 차량 정도, 다른 차량들도 뭐 있었겠지만은 뭐 평균적으로 막 이런 정도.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저 보시면 세월을 뛰어넘어서 뒤쪽에 조그맣게 보이시나요? 당구장 간판. 당구장은 뭐 예나 지금이나 뭐 지역과 세월을 뛰어넘어서 계속 많은 우리 보통 일반 시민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대중적인 이 스포츠라고 해야 되나, 레저라고 해야 되나, 스포츠 레저로서 아직까지도 살아남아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 보면은 조흥은행이죠. 추억의 조흥은행. 조흥은행이 이제 합병돼서 없어졌는데, 그때 당시는 조흥은행이 아직 살아남아 있던 시절입니다. 조흥은행이 생존기네요. 조흥은행 생존기. <laughs> 그리고 뭐 결혼, 피로연, 궁전회관, 신중앙예식장, 예식과 관련된 그런 업체들이 이제 밀집해 있는 이런 골목이네요. 옛날에 이 시절까지만 해도 결혼 못하던 사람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예식장이다 이렇게 하면은 예식 관련된 사업이다 이러면 황금알을 낳는 거의, 그리고 예식장 같은 경우는 많은 돈을 투입해야지 뭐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또 돈 없는 사람들은 뭐 할 수 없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사업이기도 했습니다. 돈을 뻔히 뭐 하면은 많은 돈을 벌 거는 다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또 투자 비용이, 초기 투자 비용이 컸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었던 사업이기도 했습니다. 저 앞에 차가 희미해서 잘 안 보이는데 각그랜저 맞나요? 책사 생각에는 각그랜저 같은 다른 차일 수도 있는데 각그랜저하고도 좀 비슷하네. 그때가 책사 기억으로는 이 시절까지도 각그랜저가 아마 뉴그랜저 나오기 좀 이전일 겁니다. 그랬고 아마 최고의 뭐 순수 토종 차량으로서 더 좋은 차도 있었습니다. BM이나 벤츠도 있었는데 순수 토종 차량으로서 부의 상징, 성공한 한국인의 상징 이렇게 불렸던 차량이었죠. 그래서 이제 미디어, TV 드라마나 이런 혹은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성공한 사람이나 이제 돈 많은 사람, 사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차량을 이제 각그랜저 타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고, 각그랜저 그때 당시는 뭐 아무나 못 타던 차량이었습니다. 이렇게 쓰울의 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같이 살펴봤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네요. 그래서 책사가 뭐 우리 역사상 그 시대에서 일어났었던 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90년대면 90년대, 80년대, 80년대 일어났었던 일 같은 거, 서울에서 일어났었던 일도 있을 거고, 전국적으로 발생했던 일도 있을 거고, 부산에서 일어났었던 일도 있잖아요. 그거의 배경이 되었던 당시의 장소들, 이런 것들도 한번 책사가 엮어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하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공개해 볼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여러분의 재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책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